마켓컬리 다이어트 추천템 시즌 투입니다. 제가 요즘 또 다이어트 식단을 먹고 있잖아요. 원래도 거의 한 일 년에 연례 행사처럼 기본적으로 두 달에 한 번씩은 다이어트 식단을 구매하는 것 같아요. 삼 킬로그램 쪘다 막 이럴 땐 진짜 식단 아예 자체로 있죠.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는 거, 그런 거를 막 와장창창 구매를 하고, 아니면 진짜 나는 닭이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닭가슴살만 구매하거나 약간 그런 것들을 제가 좀 연례 행사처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런 다이어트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진짜 뼈저리게 느낀 게 이게 냉동식품 있죠. 그러니까 아무런 요리를 안 해도 되는 그런 제품들을 좀 오랜 기간 먹다 보니까 이게 몸은 빠지는데 약간 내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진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올해부터는 다이어트를 하되 좀 내가 요리를 할 수 있는, 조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구매해서 먹자라는 약간 이런 생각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즘 마켓컬리에서 뭐 야채도 그렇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굉장히 잘 구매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이건 진짜 진짜 잘 샀다, 이건 진짜 진짜 너무 맛있다 하는 제품들 제가 여러분들이랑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면이 십일 칼로리잖아요, 여러분. 그럴 때 안주로 아, 빵이 두 개나 들어있거든요. 완전 맛있는 브런치 샐러드 샌드위치가 되는 거죠. 이건 제가 인스타그램에서도 굉장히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디엠이 되게 많이 왔던 그런 아이템인데요. 바로 해초미인 슬림 다시마 면이라는 제품입니다. 여러분 이거 되게 요즘 마켓컬리에서 많이 보시지 않았나요? 사실 저는 이거를 구매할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약간 해초면이라고 하니까 되게 비릴 것 같은 거야. 그리고 미끌미끌한 식감도 안 좋아요. 근데 얘가 완전 누가 봐도 되게 미끌미끌할 것 같고 또 다시마면 약간 비릴 것 같잖아요. 그래서 되게 구매를 할까 말까 망설였는데 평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무엇보다 비리다, 뭐 냄새에 관련된 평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믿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만족합니다. 이게 하나에 십일 칼로리예요. 게다가 양이 막 코딱지만 하지도 않아요. 한 요 정도? 근데 얘는 어떻게 먹냐면은 채망에다가 이 면만 건져냅니다. 그리고 찬물에다가 살짝살짝 씻어줍니다. 그리고 물이 빠질 때까지 기다려두고 그 다음에 그냥 진짜 난 너무 바쁘다 하면은 이제 비빔소스를 넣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함정이 있어요. 비빔소스에는 칼로리가 적혀있지 않습니다. 얘가 삼백 칼로리일 수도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 이거 십일 칼로리, 어 비빔소스는 무료 증정이니까 무료 칼로리겠지 하고서 이걸 다 넣으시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삼분의 일로 나눕니다. 근데 이제 요것만 먹으면은 조금 약간 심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배부르라고 오이 송송송 썰어서 넣고 그리고 비빔장 소스 삼분의 일 정도 딱 뿌려가지고 먹으면은 그리고 얘는 진짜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냉면으로도 먹을 수 있고요. 콩국수로도 먹을 수 있고요. 면이 십일 칼로리잖아요, 여러분. 이건 진짜 혜자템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건 진짜 많이 쟁겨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분들 중에 특히 면 없으면 못 사시는 분들, 이겁니다, 여러분.
그 다음 제품, 이것도 면입니다. 사실 저는 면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요즘 다이어터 분들을 위한 면 제품, 저칼로리 면 제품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워낙 유명해가지고 많이 아실 것 같은데 풀무원 두부면입니다. 요즘 풀무원이 다이어터 분들의 사랑을 조금 맛보기 시작하시더니 그 맛에 내가 봤을 땐 중독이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다이어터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제품을 만들어! <laughs> 사랑받아야 돼! 막 이러면서 되게 되게 많이 만들고 계신데요. 저는 그 중에서 굉장히 만족했던 게 이 두부면이랑 그리고 인스타에 굉장히 많이 나왔죠. 근데 그거는 제가 오늘 소개를 못했어요. 왜냐면 그게 마켓컬리 없거든요. 저는 그걸 이마트에서 구매를 한 건데 뽀모도로랑 뭐가 있어요. 라구 이름이 중요한가요? 뭐 여기에 나올 텐데. <laughs> 아무튼 그게 있는데 순두부를 으깨고 그 위에다가 토마토 소스를 넣고 치즈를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는 건데 그거 하나만 먹기엔 좀 심심하거든요. 그리고 또 순두부는 너무 순하잖아요. 뭐 이렇게 질감도 없고 사라지거든. 그래서 저는 삶은 달걀 한 두 개 정도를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딱 이제 저녁, 어, 저녁 끼로도 좋은, 그리고 가끔씩 다이어터들도 맥주 한잔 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안주로 아, 그거만한 안주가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어떻게 먹는 걸 좋아하냐면 체에다가 해가지고 물기를 싹 빼요. 그 다음에 팬에다가 올리브 오일을 살짝 넣고 그리고 다진 마늘 그걸 넣어서 이렇게 탁탁 볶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면을 조금 조금씩 볶아줘요. 근데 사실 얘는 뭐 더 볶는다고 맛있어지진 않아요. 그냥 따뜻하게 먹는. 그리고 나서 소스를 넣어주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뭐 많이 아시죠? 이거 되게 유명하거든요. 다이어터 분들에게도 유명하고 또 얘가 콩이에요. 고기가 아니라 콩고기. 그래가지고 비건이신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걸 되게 잘 먹다가 어느 순간부터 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찾아봤죠. 이 브랜드. 이 브랜드에서 또 다른 소스가 나온 게 있나. 왜냐면은 하나를 잘하는 애들이 둘도 잘하고 셋도 잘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여기 브랜드를 찾아봤는데 어머나, 이게 있는 거예요. 이거는 고기 듬뿍, 그러니까 이건 비건은 아닙니다. 고기 듬뿍 볼로네제 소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칼로리가 이백이십오 칼로리, 요거는 칼로리가 백사십오 칼로리. 확실히 백 칼로리가 더 많죠. 근데 용량 같은 경우에는 백팔십에 이백. 조금 많습니다. 근데 저는 둘 다 먹어봤잖아요. 확실히 얘가 좀 건강한 맛이고 얘가 좀 더 우리스러운 맛이야. <laughs> 좀 더 아 먹었다 하는 그런 맛. 얘 칼로리가 백육십, 얘를 반으로 나눠봐요. 칠십, 이백삼십. 그리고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 제가 너무 좀 건강한 것만 보여드렸죠? 냉동도 있어야지. 왜냐면은 바쁜 현대인들은 칼조차 들 시간이 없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제가 전자레인지가 요리해주고 그동안 우리가 막 손질하고 옷 입고 할 수 있는 그런 냉동식품도 추천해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컬리플라워 닭가슴살 볶음밥 갈릭맛이라는 제품입니다. 존맛탱 존맛탱. 얘 같은 경우에는 컬리플라워, 제가 옛날에 소개해드렸던 이거 기억하시나요? 버섯으로 된 건데 밥이 아니에요. 버섯을 이제 밥의 식감처럼 만들어 놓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확실히 칼로리도 낮고, 그리고 먹었을 때 저는 사실 곤약보다도 컬리플라워의 식감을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곤약은 뭔가 아냐 아냐 약간 이런 질겅질겅 약간 이런 느낌이 살짝 있다면 얘는 그냥 진짜 버섯을 조그만하게 만든 거라 사실 밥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저는 식감이 되게 괜찮았어요. 근데 얘가 맛이 세 가지가 있거든요. 커리 맛, 야채 맛, 갈릭 맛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그중에서 갈릭 맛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좋지만 확실히 후라이팬에 볶는 게 훨씬 맛있어요. 그리고 얘가 지금 이백구십 칼로리예요. 근데 저는 아침은 그래도 조금 든든하게 먹자라는 주의여서 요것만 볶지 않고 얘를 한 반 정도 볶았을 때 계란 하나를 톡 까줘요. 그 다음에 그거를 스크램블 막 하는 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같이 섞어가지고 볶음밥을 해서 먹는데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밥이 부럽지 않아요. 진짜로 맛있어요. 그래서 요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저번에도 이거 소개해드렸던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는 여기 걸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프리미엄 손질 생새우살. 확실히 볶음밥을 먹을 때 이런 생새우 몇 개 넣어주면은 좀 더 푸짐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얘는 또 칼로리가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니까 이런 걸 하나씩 구비를 해두는데 얘가 크기도 커서 괜찮더라고요. 보이시나요? 요만해요. 하나당. 하나당 요만하고 또 먹었을 때도 땡글땡글한 식감 있죠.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얘는 제가 하나를 더 구매한 제품입니다. 하나 있으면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 그러네. 이걸 먼저 소개를 했었어야 됐네. 제가 굽네 제품을 구매하게 된 이유가 물론 뭐 굽네 치킨 뭐 이런 거 <laughs> 맛있기도 하지만 제가 이거를 먹고 반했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닭가슴살 만두. 닭가슴살 만두가 되게 많은 브랜드에서 나와요. 실제로 뭐 닭가슴살 핫도그, 닭가슴살 만두, 그리고 닭가슴살 뭐 핫빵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게 브랜드마다도 맛이 조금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또 궁금하니까 다 먹어봤죠. <laughs> 다 먹어봤는데 제가 먹어본 닭가슴살 만두 중 얘가 제일 맛있었어요. 그러니까 닭가슴살 만두가 냉동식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다른 제품 먹을 때 좀 아쉬웠던 게 이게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막 나왔을 땐 되게 맛있어요. 근데 여섯 개다 보니까 한 세 개 정도 먹을 때부터 다른 것들이 식기 시작하는데 특히 이 밑바닥이 너무 딱딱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 조금 갔다 오고 이제 먹으려고 하면은 그냥 피 자체가 너무 딱딱해져가지고 거의 한 여섯 개 중에 세 개만 맛있게 먹는? 세 개는 거의 맛대 맛없게 먹는? <laughs> 맛없게 먹는? 그래서 아, 좀 맛있는 닭가슴살 만두 없을까 하다가 이제 요거를 구매해서 먹어봤는데 얘가 메밀피예요. 여기 보시면은 메밀피 사용이라고 적혀있죠. 쫄깃쫄깃해요. 쫄깃쫄깃하고 물론 얘도 식으면 조금 딱딱해져요. 근데 여섯 개를 먹을 때까지는 굉장히 피가 쫄깃쫄깃하게 잘 버텨있더라고요. 얘도 안주로 좋아요. <laughs> 맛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그냥 일반 만두, 갈비만두, 김치만두. 저는 개인적으로 갈비만두가 제일 맛있었고요. 그 다음에는 김치만두. 은근 일반 만두가 제일 맛이 없었어요. 또 벌써 벌써 끝이 나고 있네. 요거 국내산 통밀만 사용하는 통밀 호떡빵인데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빵이 두 개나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두께도 은근 두꺼워요. 그냥 진짜 일반 마트에 가면 이제 호떡 있잖아요. 이렇게 막 몇 개씩 있는 그 정도의 두께예요. 어, 하나의 두께가 요 정도 됩니다. 하나당 칼로리가 백칠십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이 영양 성분표도 중요하잖아요. 얘가 탄수화물 십, 당류 삼, 단백질 십, 지방 육, 포화지방 삼, 나트륨 팔, 식이섬유 십사. 이 정도면 너무 퍼펙트한 식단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를 하나를 반을 갈라가지고 프라이팬에 이렇게 굽습니다. 굽고 내가 좋아하는 뭐 닭가슴살 패티 있죠. 닭가슴살 패티도 이렇게 해서 둥그렇게 팔거든요. 그거 하나 넣고, 그리고 뭐 위에다가 핫소스라든지 아니면 루꼴라 좀 얹던지 아니면 바질도 좋고, 바질 이렇게 올려가지고 계란 후라이까지 탁 해가지고 딱 먹으면은 완전 맛있는 브런치 샐러드 샌드위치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너무 저는 만족하면서 먹고 있어가지고 이것까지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야심한 밤 <laughs> 퇴근을 하고 이렇게 엄청나게 어, 하나씩 꺼내면서 제가 마켓컬리 다이어트 추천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괜찮지 않나요? 맛없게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어떻게 더 맛있게 먹을까 막 되게 연구를 많이 하는 편인데, 그래도 나름 요즘 식단이 되게 만족스러운 거는 제가 오래 먹어도 제 몸이 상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 식단은 진짜 여러분들께 완전 강추드리고 싶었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제가 좀 괜찮다는 식단이 생기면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이제 공유를 하다가 이제 그게 어느 정도 모이면은 이렇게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때는 한 마이너스 오 킬로그램 정도 됐으면 좋겠다. <laughs> 과연 시즌 쓰리 때 과연 쏭냥은 마이너스 오 킬로그램가 되어 있을까요? 궁금하시다면 시즌 쓰리까지 <laughs> 기다려주세요. 우리 모두 건강한 다이어터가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 안녕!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살 건강하게 빼고 올게요. 안녕!